십 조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하신 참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의 신성에 따라 유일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영원 전에 나셨으며 만들어지거나 창조되지 않으셨고 성부와 본질이 같으시면서 영원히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시자 그분의 영광의 광채이시며 모든 것에 있어서 성부와 동등하심을 믿는다. 그분은 우리의 본성을 취하셨을 때부터 뿐만이 아니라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다음의 증언들이 함께 비교되며 우리에게 이 사실을 가르쳐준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말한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만물이 말씀을 통하여 창조되었다고 말하면서 이 말씀을 하나님이라고 부른다. 또한 사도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지으셨다고 말하며 하나님께서 만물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창조하셨다고 말한다. 따라서 하나님, 말씀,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불리시는 그분께서 만물이 그분을 통해 창조되었던 그때에 존재하셨다는 결론이 반드시 따라오게 된다. 그러므로 미가 선지자는 그의 근원은 태고적 영원부터라고 말했으며 사도는 그분께서는 생애의 시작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다고 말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참되시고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송축하고 예배하고 섬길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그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면서 하나님을 조롱했어. 그러니 이제 죽어야 해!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침묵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묵묵한 순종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공개적으로 하나님을 조롱하고 불순종하는 말로 일관했던 모습과 극명히 대조됩니다. 아담의 죄는 곧 우리의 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죄에 대한 책임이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형벌을 감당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조롱을 당하시고 거짓말쟁이라고 불리우시기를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은 끔찍한 일이었지만 더 끔찍한 것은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불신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만약 예수님을 사람으로만 본다면 거기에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역사 전반에 걸쳐 산헤드린 회원들 같은 사람들, 즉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기를 거부하는 사람들도 있어 왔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아무리 주 예수님에 대해 들려주어도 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는 안 믿어 라는 대답을 듣게 됩니다. 그럴지라도 낙담하지 말고 계속해서 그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말해 주십시오. 그러나 만약 그들이 계속해서 여러분의 말을 거부한다면 여러분은 그들과 친구 관계를 맺어서는 안 됩니다. 심지어 목사들 중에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기를 거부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친절하거나 착한 사람으로만 이야기할 뿐 하나님으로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실 수가 없어. 그러한 생각은 초대교회 때나 하던 원시적인 생각이야. 우리는 이제 이런 단순한 개념들을 넘어서 성숙해져야 돼 라고 말합니다. 이런 식으로 마귀는 우리로부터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를 훔쳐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약화시키면 우리에게는 더 이상 합법적인 구원자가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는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라는 엄중한 명령을 내리셨기 때문에 만일 예수님이 신성을 지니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면 우리는 끔찍한 우상숭배의 죄를 범하고 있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십 조는 이러한 모든 공격들이 거짓이라는 사실과 주 예수님은 영원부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진리를 성경을 통해 보여주면서 다음과 같이 당당하게 선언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본성을 취하셨을 때부터 뿐만이 아니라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다음의 증언들이 함께 비교되며 우리에게 이 사실을 가르쳐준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말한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만물이 말씀을 통하여 창조되었다고 말하면서 이 말씀을 하나님이라고 부른다. 또한 사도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지으셨다고 말하며 하나님께서 만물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창조하셨다고 말한다. 따라서 하나님, 말씀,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불리시는 그분께서 만물이 그분을 통해 창조되었던 그때에 존재하셨다는 결론이 반드시 따라오게 된다. 그러므로 미가 선지자는 그의 근원은 태고적 영원부터라고 말했으며 사도는 그분께서는 생애의 시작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다고 말했다. 십 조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영원하고 거룩한 아들이심을 아주 명확하게 고백합니다. 본 조항이 성경을 짚어가며 증거하는 것처럼 만물이 창조되었을 때 예수님은 계셨습니다. 사실 그분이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성부는 창조를 명령하셨고 성자는 그 일을 대신 행하셨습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